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로의 미디어 해설입니다. 오늘 해설 제목은 우리 모두의 위선, 위장 전입, 이런 제목입니다. 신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23일자 중앙일보 신문이고요. 여기 사진이 보이시죠? 이 사진이요. 이분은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강경화, 유엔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경화 씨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이 강경화 씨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저는 자녀의 위장 전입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국적, 이중 국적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겠습니까? 라고 물어봤고 문재인 대통령이 상관없다. 그냥 외교부 장관을 하셔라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이제 곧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진행이 되겠죠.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잘 알겠지만 많은 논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신문 사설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조선일보 사설이고요. 5월 23일자입니다. 이런 제목이 있네요. 미국 국적 위장 전입, 그러니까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국적, 나중에 알아봤더니 이중 국적이 아니라 미국으로 국적을 바꿨다는 겁니다. 그래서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자녀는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고 위장 전입을 한 흔적이 있다. 이런 경험이 있다. 그런데 이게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는 어떻게 했느냐는 겁니다. 이런 일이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는 어떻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초기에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던 한국인을 장관으로 기용하려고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야당이 반대를 했죠. 비난을 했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죠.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 국회 청문회 할 때 보면 막 그 국회의원들이 막 나무라지 않습니까? 그 청문회 대상자에게 당신 보니까 뭐 위장 전입한 그 기록도 있다. 근데 왜 위장 전입을 왜 했느냐? 당신 도덕성에 문제가 된다. 라고 막 따집니다. 그리고 당신 자녀는 그 외국의 이중국적자다. 이렇게 막 그 따져서 낙마도 시킵니다. 옛날에 아마 매일경제신문사의 장 회장도 그 인사청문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낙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물론 그때는 그 정당이 야당이 아니었죠. 여러분, 우리는 왜 그 국회의원들이 그러다가 이제 국회의원 본인이 그 인사청문회 대상이 되면 그 국회의원도 역시 위장전입 문제, 뭐 자녀의 이중국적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위선이죠. 자기도 위장전입을 했고 자기 자녀도 이중국적을 가지고 있고, 근데 시침이 뚝 따고 그 청문회 했다는 상대방을 공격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땐 아, 저 국회의원은 상당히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이구나. 나중에 보면 그 국회의원 역시 거의 예외 없이 위장전입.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지도층 인사들이 위장전입을 하지 않은 사람을 발견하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신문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앙일보 기사인데요. 중앙일보 5월 24일자입니다. 제목은요. 주소 거짓 이전에도 단속이 느슨하여 아무도 죄의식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위장 전입에 대하여 죄의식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그렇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위장 전입이라고 하는 이 제도가 그 사람들의 우리나라 국민들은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습니다. 헌법에. 그런 어떤 국가의 특정한 목적을 위하여 거주 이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은 거라는 겁니다. 따라서 그러한 법을 만들지 말았어야 되는데 만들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사람들은 거기에 대하여 별로 죄의식 없이 그 법을 어겨왔다는 것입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중에는 저를 비난할 부분도 있습니다. 아, 저 친구가 누구 그 강경화 그 외교부 장관을 뭐 옹호하려고 하는 거야? 두둔하려고 하는 거야? 아닙니다. 저는 정당을 떠나서 위장전입 문제는 애초부터 위장전입이라고 하는 법을 만든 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야를 떠나서, 여당, 야당의 국회의원을 떠나서 여당 쪽의 그 지도층 인사를, 야당 쪽의 국회 그 지도층 인사 모두를 떠나서 거의 모두가 위장전입은 한두 번 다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청문회 때가 되면 우리 모두 위선을 한다는 것이죠. 자기는 위장전입한 일이 없는 것처럼 상대방을 공격합니다. 여러분, 이거 위선 아닌가요? 신문에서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사람들은 죄의식, 위장전입에 대하여 죄의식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왜? 잘못된 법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에 옛날에 금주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숨어서 또는 공공인의 술을 마셨습니다. 왜? 금주법이라는 것은 만들어져서는 안 되는 법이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술을 마시면서 자신이 죄를 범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면서 술을 마셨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위장으로 전입을 하면서 그것이 큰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중국적에 관한 문제에 대하여 언급해드리겠습니다. 저는 1989년도에 파리 특파원으로 발령을 받아서 파리에서 근무했습니다. 3년 반을 근무했고요. 그 당시에 제가 느낀 건 뭐냐면 프랑스 사람들의 대부분이 이중국적자라는 겁니다. 프랑스뿐만이 아니라 불아파 사람들의 대부분이 이중국적자입니다. 여러 개의 국적, 이중국적뿐만 아니라 다중국적자입니다. 여러 개의 국적을 취득합니다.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가 생기겠죠. 예를 들어서 프랑스 국적, 독일 국적, 벨기에 국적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해외에 나가서 문제를 일으켰다. 납치가 됐다든가 무슨 사고가 났다. 그러면 그 사람의 국적을 프랑스, 독일, 벨기에 중에 그 사람의 국적을 어디라고 이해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 사람이 다른 나라에 갔을 때 사용한 패스포트, 여권이 어느 나라의 거였느냐. 즉 프랑스 여권이었다면 프랑스 사람이고, 독일 여권이었다면 독일 사람이고, 벨기에 여권이었다면 벨기에 사람이라는 겁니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그동안 상당하게 많이 국제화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수입과 수출을 합친 무역량은 아마 제 생각으로는 전 세계에서 7번째일 겁니다. 열선 10위 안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엄청난 교역을 하는 엄청난 대외적 관계를 갖고 있는 나라의 국민들이 하다 보면 상사원으로 근무할 수 있고 외교관으로 근무할 수 있고 또 특파원으로 근무할 수 있고 학생으로 오랫동안 근무할 수도 있습니다. 외국에 가서 자연스럽게 국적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 본인의 편의에 의하여 국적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중 국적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한국 국적을 버리고 외국 국적을 취득하는 사람을 반드시 매국노다라고 몰아붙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병역을 기피할 목적으로 이중 국적을 취득하거나 한국 국적을 포기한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외국의 국적을 취득하거나 이중 국적을 취득하는 것을 비난할 필요가 없다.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를 제가 두둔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가 위선의 틀을 벗어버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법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어차피 문재인 대통령이 강경화 씨를 외교부 장관으로 임명했습니다. 그 책임은 문재인 대통령이 져야 합니다. 이번 청문회 때 문재인 대통령이 사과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재인 대통령이 속해 있던 정당에서 위장전입 문제와 이중국적 문제 그리고 외국 국적 취득 문제를 공격한 것은 잘못됐다. 사과한다. 그동안 우리는 여야를 막론하고 시야가 너무 좁았다. 이제 우리가 좀 큰 틀에서 보자. 이번 건은 대통령인 내가 사과한다. 그리고 옛날에 공격했던 것들도 사과한다.
이 사과로서 지금까지의 위장전입 문제와 그리고 이중국적 취득 문제는 이제 우리 정치에서 또 다시 거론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관련 법규도 위장전입에 관한 관련 법규도 없애고 그리고 이중국적을 취득할 수 있도록 쉽게 법규를 만들자라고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사과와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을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대선 직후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예를 들어 논문 표절, 뭐 위장전입, 뭐 외국 국적 취득 이런 문제는 적폐다 이렇게 말을 했고 그런 말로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말을 이제 뒤집어야 합니다. 정치인은 본인의 말을 국가의 대의를 위해서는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을 뒤집을 때는 분명하게 사과를 해야 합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 문제에 관하여 사과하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모든 정치권은 그리고 모든 국민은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를 받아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보다 발전된 그리고 보다 국제화된 사회에서 우리의 국민들의 국적 취득에 관한 기본권 이런 것들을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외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이 반드시 다 모든 사람이 다 매국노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그 거주 이전의 자유를 제한했던 그 법이 올바른 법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러한 올바르지 않은 법, 올바르지 않은 관행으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정치적인 적을 공격할 때 사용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잘못된 관행이었고 이제 그런 잘못된 관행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즉 우리는 위선적인 행동을 여기서 멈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상로의 미디어 해설, 우리 모두의 위선, 위장 전입이라는 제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는 어떻게 했느냐는 겁니다. 이런 일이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는 어떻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초기에 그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던 그 한국인을 장관으로 그 기용하려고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로의 미디어 해설입니다. 오늘 해설 제목은 우리 모두의 위선, 위장 전입, 이런 그 제목입니다. 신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23일자 중앙일보 신문이고요. 여기 사진이 보이시죠? 이 사진이요. 이분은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말했다는 겁니다. 이제 곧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진행이 되겠죠. 여러분 말씀 안 드려도 잘 알겠지만 많은 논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신문 사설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조선일보 사설이고요. 5월 23일자입니다. 이런 제목이 있네요. 강경화 외교부 장관 그 후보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강경화 유엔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경화 씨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이 강경화 씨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자녀의 그 위장 전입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국적, 이중 국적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겠습니까? 라고 물어봤고 문재인 대통령이 상관없다. 그냥 외교부 장관을 하셔라 라고. 미국 국적 위장 전입, 그러니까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미국 국적, 나중에 알아봤더니 그 이중 국적이 아니라 미국으로 국적을 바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강경화 외교부 장관 후보자의 자녀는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고 그 위장 전입을 한 흔적이 있다. 이런 경험이 있다. 그런데 이게